계절이 바뀔 때마다 비듬이 늘어나고 두피 가려움을 겪는 분들 많으시죠? 오늘은 그런 분들을 위해 비듬 제거하는 방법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비듬이 생기는 이유는 무엇일까? 비듬은 두피에서 떨어져 나온 각질 조각으로 누구에게나 생길 수 있는 흔한 증상입니다. 하지만 유전적 요인, 호르몬 불균형, 스트레스 등으로 인해 피부세포의 교체 주기가 빨라지면 비듬이 많아지기도 합니다. 그리고 두피의 수분이 부족해도 비듬이 잘 생기는데요. 요즘같이 날씨가 건조하거나 과도한 드라이어 사용, 염색, 펌 등으로 두피가 자극을 받으면 수분이 부족해져 비듬이 늘어날 수 있어요. 집에서 비듬을 없애는 방법이 있다. 첫 번째는 베이킹소다. 물과 섞어 샴푸 후 린스 대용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머리카락 뿌리까지 부드럽게 마사지하며 헹궈내면 됩니다. 단, 베이킹소다를 너무 많이 사용하면 머리카락이 건조해질 수 있으므로 적당한 양을 사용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 레몬주스. 신선한 레몬주스를 두피에 바르고 삼십 분 정도 기다린 후 물로 헹굽니다. 이렇게 하면 두피의 피에이치 균형을 맞춰주고 가려움증을 완화시켜줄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코코넛 오일. 코코넛 오일은 두피에 수분을 공급하고 보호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머리를 감기 전에 코코넛 오일을 두피에 바르고 일 시간 정도 기다린 후 샴푸로 깨끗이 씻어냅니다. 매일 쓰는 샴푸도 아주 중요한데요. 비듬을 제거하기 위해서는 본인의 두피 타입에 맞는 샴푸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샴푸 선택의 중요성과 올바른 사용법. 지성 두피에는 세정력이 좋은 지성용 샴푸를, 건성 두피나 민감성 두피에는 부드러운 샴푸나 저자극성 샴푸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너무 자주 또는 너무 강하게 머리를 감는 것은 오히려 두피 건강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는 하루에 한 번 저녁에 머리를 감는 것이 좋으며, 머리를 감기 전에는 반드시 머리를 빗어 먼지나 오염물질을 제거해야 합니다. 또 머리를 감을 때는 손톱이 아닌 손가락 끝으로 부드럽게 마사지하며 감아야 하며 충분히 헹구어 샴푸 잔여물이 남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드라이어를 사용할 때는 두피와 일정 거리를 유지하고 너무 뜨거운 바람을 사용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비듬이 생기면 두피의 모공을 막아 머리카락의 성장을 방해한다는 속설이 있죠. 이 속설은 과연 사실일까요? 비듬과 탈모의 연관성은? 몇 가지 대표적인 궁금증에 대한 답변을 해드릴게요. 비듬이 탈모를 유발하나요? 일반적으로 비듬 자체가 탈모를 유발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비듬이 많아 두피 염증이 생기면 일시적인 탈모가 발생할 수 있으며, 이러한 염증이 반복되면 영구적인 탈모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모든 비듬이 해롭다. 모든 비듬이 해로운 것은 아닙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일생 동안 비듬을 경험하며 이는 정상적인 현상입니다. 그러나 비듬이 갑자기 많아지거나 두피염증이나 가려움증 등의 증상이 동반된다면 두피 상태를 점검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비듬 제거 샴푸가 탈모를 유발하나요? 비듬 제거 샴푸가 탈모를 유발한다는 것은 사실이 아닙니다. 오히려 비듬 제거 샴푸는 두피의 각질과 노폐물을 제거하여 두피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며 적절히 사용하면 탈모 예방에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비듬에 대한 궁금증을 풀어보는 시간을 가져보았는데요. 오늘 알려드린 방법으로 꾸준히 관리하셔서 깨끗한 두피를 되찾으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